나머지, 아, 다항식 A를 구하세요. 자, 우리 그 초등학교 때 아마 이런 거 했죠. 자, 만약에 어, 내가 아까처럼 십을 삼으로 나눴을 때 삼 들어가고 구 들어가고 하나 이렇게. 근데 이게 맞게 했는지 확인하는 식이 있었는데 무슨 식이라 그랬지? 검토한다 그래서 검, 산식 이렇게 불렀죠.
검,
그러니까 이렇게 했죠. 자, 십이라는 숫자는 내가 나눈 수랑 몫이랑 곱하고 나머지를 더해서 이렇게 확인 작업 거쳤죠. 맞죠? 근데 얘 다항식 나눗셈에서 똑같아요. 봐봐. 내가 이 문장 그대로 식으로 세웠거든. 얘를 A로 나눴더니 몫이 이렇게 발생을 하고요. 나머지가 이렇게 생긴답니다. 무슨 말 이해되죠? 음. 그때 나보고 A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첫 번째 어떻게 하냐면 일단 나머지를 넘겨. 나머지를 넘기면 엑스 세 개 빼기 오 엑스 제곱 빼기 십일 엑스에다가 얘 넘어오니까 플러스 삼십은 A 곱하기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나? 그럼 너 생각을 해봐봐요. 얘로 나누었을 때 몫이 얘라면 반대로 이 식을 얘로 나누면 얘가 뭐가 될까?
남, 목.
몫, 몫, 몫. 맞죠? 몫이 되겠죠. 그럼 결과적으로 아, 그냥 얘를 얘로 나누면 되겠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자, 나눠볼게. 자, x제곱 더하기 x 빼기 이렇게. 자, 또 들어가죠. x 들어가니까 x 세 개, 네, 마이너스, 아, 플러스 x 두 개, 마이너스 오 엑스. 자, 빼기. 날라가고 얘는 마이너스 육 엑스 두 개, 플러스로 바뀌니까 몇이냐? 마이너스 육 엑스. 그 다음에 삼십 내려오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붙여야겠네요. 마이너스 육 붙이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두 개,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삼십. 딱 떨어질 수밖에 없죠, 당연히. 맞죠? 나머지가 없으니까. 이해되죠? 음, 그래서 A라는 식은 이렇게 되시겠다. <clears throat> 이해됩니까? 음. 자, 그럼 연습.